안녕하세요. 자연난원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꽃물 개체 위주로 해서 또 열 개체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 심대황복륜입니다. 복륜 무늬가 너무나 화려한 개체입니다. 기부 깊숙하게 선단부부터 기부 깊숙하게 무늬가 굵고 진하게 잘 들어있는 개체로 색감은 황복륜입니다. 자기 정말 화려한 개체입니다. 이 번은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작도 좋고 이렇게 원판형의 원판화에 가까운 태극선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꽃대 개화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개체로 꽃대가 다 두 방씩 있습니다. 삼, 사, 오 번은 다 송옥입니다. 육 번은 서반사피입니다. 깔끔한 서반사피 개체입니다. 칠 번은 주금화 삼다도입니다. 팔 번은 단엽성 복륜입니다. 길이도 짧고 아주 예쁜 복륜 개체입니다. 무늬는 거의 백복륜입니다. 구 번은 호피반입니다. 새엽이긴 해도 호피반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신화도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십 번은 입변 반물입니다. 엽성 좋은 입변 반물 개체입니다. 뿌리 영상입니다. 일 번 심대황복륜 뿌리입니다. 뿌리는 총 네 가닥 되겠습니다. 긴 뿌리가 한 가닥 있고 짧은 중간 뿌리가 세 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가닥수가 조금 작습니다. 그래도 종작성이 뛰어난 개체입니다. 이렇게나 심대, 심대복륜으로 기부 깊숙하게 복륜 무늬가 선명하고 무늬가 황복륜에 아주 화려한 개체입니다. 뿌리가 조금 가닥수가 작습니다. 그래도 뿌리 상태는 좋습니다. 일 번 심대황복륜 뿌리였습니다. 이 번 중투복색 태극선 뿌리입니다. 꽃대가 조금 개화한 지 오래됐기 때문에 분 털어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는 완전 최상입니다. 뿌리는 너무 좋습니다. 생장점 다 잘 살아있고 길이도 길고 가닥수도 넘쳐납니다. 뿌리는 너무 건강합니다. 신화도 양쪽으로 두 개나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대 하나 있습니다. 원판화를 피웠습니다. 태극선 중에서도 이렇게 원판 형태로 꽃이 핀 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좀 특이한 개체입니다. 이 번 태극선 뿌리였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삼 번 두화소심 송옥 뿌리입니다. 이 개체는 꽃이 개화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분은 안 털고 이렇게 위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아주 깔끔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뿌리 다 이렇게 굵기 굵습니다. 전반적으로 뿌리 상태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삼 번 송옥 뿌리였습니다. 꽃대가 두 방 있습니다.
사 번 송옥 뿌리입니다. 요 개체 또한 꽃대가 두 방 있습니다. 꽃대 두 방 있고 뿌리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 굵기도 굵고 뿌리는 전반적으로 다 좋아 보입니다. 개화한지 꽃대가 개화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사 번 송옥 뿌리였습니다. 오 번 송옥 뿌리입니다. 요 개체 또한 꽃대 두 방 있습니다. 개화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꽃대 두 방 있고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뿌리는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 촉수, 요 개체는 촉수도 일곱 촉이나 됩니다. 오 번 송옥 뿌리였습니다. 육 번 서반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깨끗합니다. 총 뿌리 여섯 가닥 되겠습니다. 여섯 가닥의 긴 뿌리가 이렇게 세 가닥이나 있습니다. 뿌리 길이 길고 깔끔한 개체입니다. 육 번 서반사피 뿌리였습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칠 번 주금화 삼다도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튼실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길이도 다 이렇게 깁니다. 길이 길고 새뿌리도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신화도 아주 굵직하게 이렇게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굵직하게 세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 세 개에 새뿌리 잘 내리고 있고 조금 탄화가 있는 뿌리가 있긴 하지만 다 딱딱한 뿌리들입니다. 칠 번 삼다도 뿌리였습니다. 팔 번 단엽성 복륜 뿌리입니다. 이 개체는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뿌리 완전 최상입니다. 길이 이렇게 길고 뿌리 최상에 가닥수도 많습니다. 뿌리는 너무 건강하고 좋습니다. 벌브 튼실하고 뒤에 쫑대도 하나 있습니다. 좀 좋고 복륜무늬 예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요거는 꽃대 올렸던 자리 떼고 약 발라둔 겁니다. 팔 번 단엽성 복륜 뿌리였습니다. 뿌리는 너무 좋습니다. 구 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가 깔끔합니다. 요 생장점도 이렇게 잘 살아있고 길이도 다 긴 편입니다. 뿌리는 깔끔한 개체입니다. 두 쪽에 큼지막한 신화 하나고 이렇게 무늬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는 개체입니다. 구 번 호피반 뿌리였습니다. 십 번 입변 반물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 잘 살아있고 뿌리 이렇게 깨끗합니다. 뿌리 깨끗하고 길이도 길고 신화도 이렇게나 크게 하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십 번 입변 반물 뿌리였습니다. 육성 좋은 입변의 반물 개체입니다.
일 번 심대황복륜입니다. 화면상으로도 정말 화려한 황복륜 개체입니다. 잎도 광엽입니다. 잎도 광엽의 후육의 엽상이며 황복륜 무늬가 기부까지 넓고 선명하게 발전한 품종입니다. 전진촉은 잎장수가 일곱 잎장이나 됩니다. 잎장수도 최상이고 무늬 발색도 이렇게나 좋습니다. 황복륜 무늬 진하고 선명하게 기부 깊숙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또 뒤쪽에서부터 촉수가 늘면 늘수록 점점 더 잎도 넓고 이렇게 무늬 선명하게 잘 들어서 멋지게 올라온 개체입니다. 촉수 늘면 늘릴수록 정말 작품 될 만한 좋은 종자입니다. 촉수 총 세 촉입니다. 잎길이 이십일에 잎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작도 이렇게 상당히 큽니다. 뿌리가 가닥수가 조금 작아서 그렇지 잎은 건강하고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전잎장이 황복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정말 우수한 종자입니다. 촉수 늘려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잎이 이렇게 후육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너무 멋진 황복륜 개체입니다. 이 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종자가 전혀 다른 태극선 개체입니다. 보통 태극선은 시중에 한 세 개, 세 종류가 돌아다닌다고 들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아닐까 싶습니다. 보통 일반 태극선하고는 조금 화형이 다른 편입니다. 주금색도 엄청 선명하고 화형도 거의 원판에 가깝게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색감도 좋고 화형도 이렇게 원판화에 가까운 종자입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이고 신화가 또 굵직하게 크게 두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도 일경 있습니다. 꽃은 개화한 지 조금 오래돼서 앞에 분 털어서 뿌리 보여드렸습니다. 뿌리는 완전 최상입니다. 가닥수가 넘쳐납니다. 뿌리 너무 건강하고 잎도 잎장도 넓고 중수엽의 멋진 개체입니다. 잎길이 이십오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배양 상태가 너무나 좋은 개체입니다. 잎도 다 건강하고 뿌리도 최상이고 꽃도 화형이 좋은 아주 멋진 태극선입니다. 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이렇게 귀엽고 앙증맞은 두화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꽃대가 두 방 있습니다. 꽃은 개화한 지 아직 얼마 되지 않아서 되게 싱싱한 편입니다.
촉수는 총 다섯 촉이고 꽃 이경 있습니다. 이 길이 이십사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송옥은 꾸준히 인기가 참 좋은 개체입니다. 요 제일 뒤에 잎장에 조금 데미지 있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병 상태 깔끔한 개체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사 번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이 개체는 네 촉입니다. 네 촉의 꽃 이경이고 이 길이 이십삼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이 개체 또한 꽃대 두 방 있습니다. 아주 싱싱한 꽃대 두, 꽃 두 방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요 송옥은 자기 조금 작은 편이라서 조금 더 저렴하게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요 개체는 일곱 촉입니다. 촉수도 많고 꽃은 이렇게 이경 있습니다. 굉장히 귀여운 꽃, 정말 꽃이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이렇게 두화소심을 예쁘게 피우는 개체입니다. 요 잎 끝에 요 오래된 촉에 노대나서 한 잎장 이렇게 말고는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뿌리도 건강하고 잎도 이렇게 큰 데미지 없이 깔끔한 개체입니다. 촉수 총 일곱 촉에 꽃 이경 있습니다. 잎 길이 이십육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송옥은 또 꽃대가 달린 거는 가격대가 그래도 조금 있는 편입니다. 가격은 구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요거는 촉수 일곱 촉짜리입니다. 육 번 서반사피입니다. 작지만 엽성 좋고 전면 서반사피 개체입니다. 전진촉, 모촉 할 것 없이 모두 사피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후촉에도 사피 무늬가 아직 잘 남아 있습니다. 잘 남아 있고 전진촉은 전잎장이 화려하게 사피 무늬 발색 좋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이 길이는 십이에 이 폭은 영 점 오까지 나옵니다. 크기는 조금 작긴 하지만은 화려한 사피 개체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촉수 늘려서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칠 번 주금화 삼다도입니다. 촉수 다섯 촉이고 신화가 세 개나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이십사에 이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잎장도 다 이렇게 광엽입니다. 잎장도 대부분 이렇게 넓은 편이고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엽성도 좋고 벌브도 이렇게 다 튼실합니다. 무엇보다 신화가 세 개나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튼실하게 세 개나 올라오고 있어서 촉수 금방 늘릴 수 있는 작입니다. 잎장에 조금 몇 부분 데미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래서 가격은 조금 저렴하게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팔 번 단엽성 복륜입니다. 짧고 예쁘게 잘 길러진 복륜 개체입니다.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길이도, 길이도 짧고 무늬도 백복륜입니다. 백복륜 무늬에 엽성도 완전 잎이 탱글탱글한 잎입니다. 잎이 탱글탱글 이렇게 좋고 무늬 발색 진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랜 기간 배양해온 개체로 엽성도 좋고 복륜 무늬도 백복륜으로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촉수 총 여섯 촉입니다. 이 길이는 십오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백복륜으로 무늬 발색 잘 되어 있고 촉수도 많습니다. 촉에 쫑대도 하나 있습니다. 요 오래된 촉에 조금 데미지 있긴 하지만은 다른 촉들은 배양상태 깔끔합니다. 이 끝까지 깨끗하고 뿌리도 너무 좋습니다. 뿌리는 완전 최상입니다. 뿌리가 가닥수도 많고 뿌리 아주 깨끗합니다. 짤따름하게 키우시기 너무 좋은 아주 멋진 복륜 개체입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무늬도 잘 들었고 엽상도 좋고 너무 멋있는 개체입니다. 구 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무늬가 극황색으로 잘 발현이 된 개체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 신화가 또 이렇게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도 무늬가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이십사에 이 폭은 영 점 오까지 나옵니다. 잎장은 조금 새엽이긴 하지만 복륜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그렇고 전진촉, 전진촉으로 무늬 발색 화려합니다. 요 모촉에도 잘 남아 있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잎은 새엽이어도 무늬 화려한 개체입니다. 십 번 입변 반물입니다. 엽성이 아주 탱글탱글한 엽성입니다. 엽성입니다. 엽성 좋은 입변에 반물이 살짝씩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촉수촉 세 촉이고 신화 하나 있습니다. 신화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십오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엽성도 좋고 잎장으로 이렇게 반물이 살짝씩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무늬는 조금 약하지만 그래도 엽성이 너무 좋아서 한번 가볍게 키워보시기 좋은 개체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으로 특정하였습니다. 네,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